리프팅을 사랑하는 이종원 원장입니다. 아, 오늘은 이제 미니거상, 미니 리프팅 이런 거에 대해서 요즘 환자분들이 오셔갖고요. 어, 난 미니 리프팅 광고를 보고 왔는데 이거 할 수 있을까요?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하지만 이제 얼굴형이나 얼굴 처짐에 따라서 추천드리는 수술이 좀 바뀌게 되는데요. 어, 이 부분에 있어서 좀 명확한 정의가 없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오해도 하고 좀 혼란스러워 하시는 부분도 있어서 좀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
어, 미니는 효과도 미니하다.
백 퍼센트 맞고 백 퍼센트 틀린 말은 아닌데요. 일단은 X로 하겠습니다. 일단은 만약에 본인이 연령대가 오십 대, 육십 대이시고 그 다음에 뭐 심술보 라인이 처져서 하안면에 턱선이 무너져 있다든지 목 라인에 처짐이 생기면서 목선이 무너져 있다든지 이러신 분들에 있어서는 주로 안면거상이 좀 나한테 맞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병원에 상담을 받으시면 좋겠고요. 근데 이 미니거상, 미니 리프팅 이런 이 중간에 있는 시술, 수술들은 어 이제 실리프팅과 안면거상의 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어 그 처짐의 부분이 좀 명확하게 난 중안면만 좀 처짐이 있어서 이 부분을 좀 당기고 싶다라든지, 아니면 중안면이 다 처짐이 좀 있지만 어느 심하진 않아서 어느 정도 한 꼬집 정도 이렇게 당기고 싶다든지, 이렇게 좀 부분적으로 딱 고민하시고 있는 부분만 처짐이 있을 경우에 우리가 어 최소한의 수술을 통해서 효과를 볼 수 있게 도와드리는 시술, 수술이 미니 리프팅, 미니 거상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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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미니 리프팅, 미니 거상, 절개가 없는 시술이다. 오엑스 하나.
아, 이거는 딱 X입니다. 네. 절개가 없는 건 사실 실리프팅입니다. 네. 미니 거상이라서 딱 정해진 길이만 자르는 건 아니고요. 환자분의 얼굴 라인에 맞추어서 저희가 어, 작게는 이 센티미터에서 많게는 한 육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까지도 절개를 하긴 합니다. 오해하시는 포인트는 아마도 우리가 미니 리프팅이나 미니 거상을 할 때 최대한 흉터를 숨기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. 그래서 아마 흉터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아마 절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지 않았나 싶습니다.
안면 거상은 나이 들어서 최대한 늦게 한 번만 해야 한다.
네. 네.
오엑스 하나, 둘, 셋.
네, 이거 많이 물어보신 질문인데 X입니다. 저희가 이제 목표로 하는 거는 환자분의 물론 얼굴에 따라 다르지만은 십오 년 정도 젊게 해드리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나는 또 이제 더 나이가 들어서 칠십 대 초반인데 수술하신다면 당연히 오십 대로 돌아가기보다는 육십 대 초반의 얼굴로 돌아가서 삶을 또 다시 살아가시는 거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수술하고 싶어하는 그 이제 스트레스 받는 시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. 어, 근데 분명한 거는 예전에는 보통 수술 받으시는 환자분들의 연령대가 육십 대 중반에서 한 칠십 대 초반까지가 많았다라고 하면은 최근에 들어서는 한 오십 대 중반에서 한 육십 대 초반 정도가 제일 많으십니다. 그래서 그때 수술 한번 받으시고 나중에 이제 칠순 잔치 하실 때 자녀분들의 선물로 또 한 번 더 재수술을 하시는 경우도 종종 있으십니다. 네.
중장년층은 아, 나 무조건 안면거상 해야 돼.
네.
답 없어.
네.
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
맞아요. 근데 그런 분들에 있어서도 어, 사실 중안면부는 별로 처짐이 없으시고 약간의 하안면 처짐과 목 라인의 처짐이 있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. 그러니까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안면거상을 다 해서 뭐 시간과 비용을 들이기보다는 하안면과 목 라인의 미니 거상을 통해서 어, 절개 흉도 보이지 않고 잘 더불어서 회복 기간도 적고 빠르게 뭐 운동을 하신다든지 그리고 뭐 모임을 나가신다든지 이렇게 사회적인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미니 거상을 더 추천드리고 있고요. 더불어서 그런 분들에 있어서는 또 볼륨이 없어서 어, 처짐이 더 많이 처졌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, 그럴 경우에는 뭐 지방 이식이라든지 특히 이럴 때는 뭐 미니 리프팅이나 미니 거상을 동반해서 볼륨을 또 회복하게 되면은 어, 본인이 생각하는 것만큼의 어, 좀 회춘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본인 얼굴에서 처진 부위와 개선을 원하는 정도에 따라서 저희가 어, 미니 거상이나 수술 방법으로 어, 적은 회복 기간이지만은 좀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다만 이제 본인이 원하는 정도가 좀 저희가 힘들 때는 물론 안면 거상이라든지 더 큰 수술을 권유해 드릴 수도 있고요. 근데 이런 부분은 본인이 이제 인터넷 검색이나 이런 걸 해봤을 때 좀 정확하게 알기가 힘들기 때문에 어, 저희 믿을 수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와 특히 리프팅을 사랑하는 저한테 또 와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 어, 리프팅을 사랑하는 성형외과 전문의 이종원 원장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